오늘 또 주의 전에 나와 예배드리시는 성도님들과 또 온라인으로 예배드리시는 성도님들에게 주님의 크신 은혜가 임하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치우치지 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당나라 때 최고의 시인으로 유명한 이백은 젊은 시절 아버지의 도움을 받아 훌륭한 스승에 의해서 배우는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가 공부하러 상의산에 들어갔지만 그만 공부에 싫증이 나서 산에서 내려와 버렸습니다. 그렇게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이백은 한 노파를 만나게 되었는데 그 노파는 냇가 바위에 도끼를 갈고 있었습니다. 이상하게 이 장면을 본 이백이 물었습니다. 할머니, 지금 뭐 하고 계십니까? 할머니가 이야기합니다. 보면 모르냐? 바늘을 만들려고 한단다. 노파의 대답을 들은 이백이 너무 기가 막혀서 도끼로 바늘을 만든다는 말씀입니까? 하고 큰 소리로 웃자 노파는 그를 꾸짖으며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얘야, 비웃을 일이 아니다. 중도에 그만두지 않는다면 언젠가는 이 도끼로 바늘을 만들 수가 있단다. 노파의 말을 들은 이백은 크게 깨달은 바가 있어서 다시 그 내려왔던 산을 그대로 올라가서 스승의 가르침을 받아 열심히 학문에 정진하고 마침내 당나라 최고의 문인이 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유래된 고사성어가 마부작침입니다. 그 뜻을 풀이하면 도끼를 갈아 바늘을 만든다입니다. 마부작침에는 꾸준하게 한 가지에 힘쓰는 집중력과 오랜 시간 흔들리지 않는 기다리는 인내, 그리고 계속하여 노력하는 성실한 자세가 담겨져 있습니다. 누구든지 도끼를 갈아 바늘을 만든다는 그 마음을 가진다면 무엇이든 세상에 못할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대단한 업적을 이룬 인물이나 공동체를 살펴보면 하나같이 오직 한 길로 나아갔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지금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에서 뛰고 있는 이 손흥민 선수도 제가 그가 쓴 에세이집을 읽어보면 온통 축구의 진심입니다. 그는 자나깨나 축구 생각을 하고 축구 경기에 최선을 다하고 여기에 집중하니까 월드 클래스까지 오를 수가 있었던 것이죠.
신앙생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은혜 받고 귀하게 쓰임받은 인물들을 자세히 살펴보면 초지일관 하나의 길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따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의 길로만 나아갔습니다. 사도 바울처럼 훌륭한 그런 위대한 사도도 2000년 역사의 가장 위대한 사도가 될 수 있었던 그 이유는 다른 길로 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한번 복음 전파의 길에 들어섰다면 끝까지 주님께 그 받은 그 직분을 감당하며 최선을 다하는 것이죠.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을 만난 뒤로 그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그리스도께 잡힌 바 된 그런 인생이 되어 주님의 영광만을 위해 달려가는 겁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이지 않습니까? 그는 세상에 내세울 것 없는 실로 평범한 목동이었지만 일평생 하나님을 잘 경외하며 하나님을 섬기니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에 날마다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금그릇과 같은 기둥과 같은 귀한 인물로 써주셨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요셉과 모세와 우리 성도들이 다 닮아가고자 하는 훌륭한 믿음의 인물들, 히스기야와 같은 인물들도 주님만을 바라보며 신앙의 길로만 나아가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그러한 인생들을 인정해 주시고 모든 삶을 책임져 주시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호수아 1장 말씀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그토록 기다리던 약속의 땅 가나안 시대를 맞이하게 되었듯이 우리들도 이제 내년 가을이나 겨울쯤이면 한남동에서 새 시대를, 새 성전 시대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새 성전 시대를 앞두고 우리 성도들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 나가야 하는 것일까요? 주님께서 우리들 각자에게 원하시는 바가 무엇일까요? 함께 읽은 여호수아 1장 1절 이하의 이 말씀을 살펴보며 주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말씀하시는 음성을 듣는 귀한 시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호수아 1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 대전환의 시기라 볼 수 있습니다. 모세의 지도 아래 애굽에서 나와 광야에서 생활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토록 꿈에 그리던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꿈에만 생각하던 그 땅에 들어가니까 얼마나 감격스럽겠습니까? 백성들이 얼마나 이 역사적인 순간만을 기다렸을까요? 우리도 내년에 새 성전에 들어가서 첫 예배를 드리면 모두 가슴이 뭉클해서 다 눈물 흘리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얼마나 기도하고 인내하며 이 날만을 오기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까? 감격스러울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 40년 광야 시대가 끝나고 여호수아와 함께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니 보통 기쁜 것이 아닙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한 그 땅으로 이제 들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마음껏 그들을 축복하시며 그들이 발바닥으로 밟는 모든 땅들을 다 허락해 주겠다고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특히 4절에 보면 광야와 레바논에서부터 대해까지 광대한 땅을 주시겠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뿐 아니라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또 다른 약속을 하십니다. 오늘 말씀 5절과 9절 말씀에 보면 여호수아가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께서 동행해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가나안에서 살아갈 땅도 주시고 어디를 가든지 동행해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이 약속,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약속의 말씀을 듣고 얼마나 든든했겠습니까? 이처럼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다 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주신다고 약속하셨는데, 그런데 단 한 가지를 우리들에게 요구하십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다 함께 여호수아 1장 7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아멘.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한 가지 요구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였습니다. 왜 하나님은 그들에게 이런 명령을 내리셨던 것일까요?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갈 가나안 지역은 그 땅이 비옥하고 문명이 발전하고 또 그들이 그곳에서 세상의 즐거움과 쾌락과 그 이외에 너무나 매력적인 것이 많다라는 겁니다. 그동안은 하나님을 향한 이스라엘의 마음과 눈이 늘 하나님을 향해 있었는데 광야 생활할 때는 늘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것을 먹고 마시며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그렇게 나아왔는데 가나안에 발전되고 세련된 그런 문화들을 보면서 눈과 마음이 흐트러질 것이 뻔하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가나안에서는 유혹이 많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것을 염려하셔서 세상 것에 빠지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을 광야에서 의지했던 것처럼 앞으로 가나안 시대에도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이런 하나님의 깊은 뜻이 치우치지 말라는 이 말씀에 담겨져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치우치지만 않으면 가나안의 시대를 맞이하여 그 시대의 주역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 이스라엘 역사를 살펴보면 하나님을 잘 섬길 때 태평성대가 펼쳐졌습니다. 열방이 머리를 숙이고 나라에 평안이 오고 모든 것이 부요했습니다. 하나님을 잘 섬겼던 다윗의 통치 시대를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 수천 년 역사 가운데 가장 전성기 때가 다윗의 통치 시절입니다. 그러나 솔로몬 이후로 열왕기 시대를 보면 믿음 좋은 몇몇 왕들의 통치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하나님을 등지고 세상과 벗하며 헛된 것을 쫓으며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이방 우상을 사랑하여서 그 땅에 진노가 임하고 하나님의 심판이 임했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잘 섬길 때 하나님께서 하늘 문을 여시고 위로부터 주시는 능력과 복을 그 땅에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욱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되고 하나님만을 우리의 소망으로 삼아야 하겠습니다. 세상에서 조금 성공하고 형통하다고 그동안 잘 달려왔던 신앙의 길에서 벗어나 세상으로 가서는 절대 안 됩니다. 아무리 사업이 잘 되고 직장에서 성과를 거두며 좋은 대학에 들어갔다 할지라도 지금 행복하게 살고 있고 탄탄대로로 나아가고 있다 할지라도 주일 성수를 제대로 하지 않고 주의 직분을 소홀히 여겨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믿음 잃고 후에 눈물 흘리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내가 예배드리는 이 자리, 내가 봉사하는 이 자리가 영적으로 볼 때 가장 복된 자리요 은혜의 자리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바로 이곳에서 우리들이 섬기며 봉사하는 이 자리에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크신 은혜와 복을 내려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직분도 그래서 귀하게 여겨야 하겠습니다. 며칠 전 제가 국민일보의 미국 대통령 지미 카터의 기사가 나서 자세히 읽어보았습니다. 기사를 보며 상당히 놀랐던 것은 카터 대통령이 그가 출석하던 교회에서 무려 50년 동안이나 주일학교 교사를 섬기며 다음 세대를 양육했다는 겁니다. 그는 34살에 집사 직분을 받고 그 후로 평생을 주님의 일에 충성하였습니다. 카터는 대통령이 된 이후에도 주일이면 어김없이 자신의 고향인 조지아 주에 있는 작은 교회로 가서 거기서 학생들을 가르치며 주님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대통령에서 퇴임한 후에도 카터는 고향으로 돌아와 주일학교 교사의 직분을 계속 치우침 없이 감당하였습니다. 대통령은 몇 년 안 섬기지만 하나님의 직분, 내게 주신 직분은 평생이라는 자세 아닙니까? 영원한 세계의 소망을 두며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니 그는 퇴임 후에도 일체 어떤 스캔들 없이 오히려 재직 전보다 퇴임 후에 더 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으며 아름다운 인생을 살 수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최고의 자리에 올랐다가 불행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어떻게 지미 카터는 그러한 성공적인 인생을 살 수 있었을까요? 언젠가 미국의 시사 주간지인 타임지에서 지미 카터의 활동을 소개하는 의미 있는 기사가 났습니다. 거기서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백악관을 디딤돌로 생각했던 유일한 대통령. 이게 무슨 뜻일까요? 카터에게 있어서는 백악관, 대통령이 그의 목표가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그는 백악관을 디딤돌로 삼아서 남을 섬기고 사랑하는 도구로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정상의 자리에 올라가서도 아무런 인생에 부작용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들도 오늘을 살아가며 그 어디에도 치우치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뿌리 깊은 나무처럼 우직하게 교회를 지키며 한결같이 믿음의 길로만 최선을 다하여 달려나가야 하겠습니다. 오랜 세월 우리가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다 보면 때로 시험당하기도 하고 위기의 순간이 오기도 합니다. 믿음 생활하다가 상처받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때로 마음 상하고 섭섭하고 참 이 마음이 힘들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특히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한남동 재개발로 인해 많이 먼 곳으로 이사를 가셔서 주일이면 또 그 먼 집에서 지하철을 타고 차를 타고 이렇게 오시는데 그 발걸음이 참 쉽지가 않습니다. 그럼에도 주일이면 어김없이 여기 임시성전으로 와서 예배드리며 기쁨으로 주의 일을 감당하시는 모습을 매주 보게 됩니다. 특히 지난 주일에는 제가 집에서 사택에서 나오면서부터 이렇게 눈이 많이 오니까 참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오늘 도대체 몇 분이 오실까 막 걱정이 되는 겁니다. 근데 저는 지난주 깜짝 놀랐습니다. 모두 다 나오셔서 그 눈발을 헤집고 다 나오셔서 예배드리는 모습을 보며 참 마음이 뭉클했습니다. 저는 담임 목사로서 이렇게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모습을 뵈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2025년 올해에도 변치 않고 주의 교회를 사랑하며 성전 중심으로 신앙생활 하시는 우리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설교를 준비하면서 박효남 셰프의 일화가 떠올랐습니다. 이 박효남 씨는 중졸 학력과 사고로 손가락 하나를 잃은 장애를 가진 분인데, 이런 요리사로서는 많은 핸디캡을 가지고 요리에 입문했습니다. 그는 첫 직장인 하얏트 호텔에서 바닥부터 시작했습니다. 요리에 대한 남다른 열정이 있었던 그는 밤낮으로 오직 요리에 최선을 다했는데, 실력이 좋으니까 힐튼 호텔에서 스카우트 제안을 받았습니다. 당시 힐튼 호텔은 국내에 처음 개관하게 되었는데 좀 실력이 있는 그런 조리사가 필요했거든요. 그래서 모집을 이제 하는데 그 스카우트 눈에 이 박효남 씨가 들어온 겁니다. 그래서 힐튼 호텔의 제안을 받아들이고 마침내 호텔의 창립 멤버가 되었습니다. 일단 입사하고 난 뒤에 그 후 30년 동안 그는 꾸준히 이 한 길로만 나아가는 겁니다.
이분이 프랑스 요리가 전문인데 실력이 좋으니까 여기저기 소문도 나고 단골 손님도 확보가 되고 열심히 노력해서 그 호텔의 총주방장 자리에까지 오르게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하루는 한남동으로 이 출장 뷔페를 가는데 처음에는 그 집이 누구 집인지 몰랐는데 나중에 삼성그룹의 회장 댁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뒤늦게 알고 좀 의아한 생각이 드는 것이, 왜 나를 불렀을까? 삼성에는 신라호텔도 있고 쟁쟁한 요리사들이 많은데 왜 힐튼 호텔에서 일하는 나를 불렀을까? 근데 어쨌든 불러줬으니까 열심히 요리 다 하고 이제 호텔로 돌아갔습니다. 2주 후에 연락이 왔습니다. 신라호텔로 올 생각이 없냐고 스카우트 제의를 받은 것이죠. 그런데 참 파격적이었던 게 뭐냐 하면, 자기가 힐튼 호텔에서 받는 그 연봉보다 훨씬 많은 연봉을 준다고 약속하고 여기에다가 스탁 옵션까지 제의를 하는 겁니다. 이 정도 제의를 받으면 충분히 마음이 흔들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파격적인 조건을 제안하면서 우리 회사가 다 도와주겠다고 그러면 마음이 갈팡질팡할 수가 있지요. 그런데 이분은 이 스카우트 제안을 단칼에 거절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박효남 셰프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힐튼은 나를 키워준 회사다. 달콤한 시절만 함께하는 것은 회사에 대한 도리가 아니다. 힐튼 호텔이 있고 박효남이 있는 것이지 박효남이 있고 힐튼 호텔이 있는 게 아니다. 그는 30년 동안 몸담은 힐튼에서 요리를 배우고 돈을 벌며 자식들을 키웠다는 겁니다. 그에게 있어 이 호텔은 큰 나무였던 셈입니다. 이후 그는 호텔에서 잘 근무하다가 대학 교수가 되어 후학을 양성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남제일교회는 여러분에게 어떤 교회입니까? 한남제일교회는 우리 각자가 은혜 받은 교회, 우리 가정이 복받고 우리 신앙이 자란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한남제일교회는 내 영혼의 고향이요 뿌리요 내 신앙의 정체성이 있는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에서 주님 오시는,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침이 없이 오직 주님 주신 직분을 감당하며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우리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오늘 예배드리는 우리들은 예수 믿기로 결심하고 믿음의 길로 들어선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한번 이 신앙의 길, 믿음의 길로 들어섰다면 때로 이 길이 힘들고 외롭고 좁다 할지라도 앞서가시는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며 그분의 뒤를 따라가야 할 것입니다. 어려움이 있다고 해서 중단할 것이 아니라 바위를 갈아서 바늘을 만드는 것처럼 마부작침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는 이 신앙의 길을 완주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시대를 보면 하루가 다르게 엄청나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과학과 기술, 학문을 우리가 따라가기 힘들 정도로 변화가 무쌍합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이 기술을 배워야 한다고, 이 지식을 가져야 한다고, 이 트렌드를 익혀야 한다고, 그렇게 해야 세상에서 성공한다고 많이 이야기합니다. 이곳저곳을 다니며 투자해야 하고 이런 상식을 보유해야 이제 이 세상을 잘 살아갈 수 있다고 많이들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역사를 보면 세상의 위대한 발명가나 훌륭한 지도자, 위대한 학자들이 하나같이 하나님을 잘 경외하는 신앙인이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발명의 왕 에디슨도 신앙의 사람이었습니다. 영국이 인도를 준다고 해도 결코 바꿀 수 없다고 말했던 셰익스피어도 그의 4대 비극을 읽어보면 하나같이 성경의 모티브를 가져왔다라는 것을 알게 되지요. 찰스 디킨즈도 신앙의 인물이었습니다. 2차 세계대전을 승리로 이끌었던 윈스턴 처칠 수상도 기도의 사람, 루즈벨트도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전 세계 노벨상을 휩쓰는 유대인들도 하나같이 하나님을 잘 경외하는 신앙의 인물들입니다. 요즘 창의성이 화두로 떠오르고 있는데 창의성도 창조적 지혜도 하나님을 만날 때 이 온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 능력과 권세와 명예와 생명과 기쁨, 가정의 평안과 행복, 형통함, 2025년을 살아갈 때 필요한 그러한 것들 우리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올인하십시오. 하나님만 잘 믿으십시오. 하나님만 뜨겁게 사랑하십시오. 그러면 새로운 시대도 넉넉하게 승리할 것입니다. 우리 한남제일교회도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하나님께 최고의 예배를 올려드릴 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와 사랑이 넘쳐나게 될 것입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만 경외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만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이 신앙의 길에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